안녕하세요. 주식도담입니다. 오늘도 주관적인 도담의 종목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종목 들어가기 전에 오늘은 약간 이제 보, 그냥 보정장이었죠. 어, 오늘 이제 회원분들한테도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요번 주는 약간 조정장이 힘이 없는 좀 어, 천천히 조심히 어, 조용히 흐르거나 뭐 약하게 뭐 살짝 기술적 반등 정도 하는 음, 조금 조용한 장. 요럴 때 또 튀는 애들이 좀 있어요. 예, 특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음, 여행주들이랑 항공주들이 많이 올랐죠. 얼마 전에 이제 여행주들 음, 그래서 처음에 올랐다가 어, 조금 빠지는 모습인데 최근에 좀 올랐습니다. 어, 여행주들이 음, 이렇게 어, 조금 올라오고 있고 제가 얘기했다시피 아직 끝은 아니다, 아닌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어, 뭐 그대로 움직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항공주들도 지금 오늘 음, 좀 오르더라고. 어, 최근에 좀 올랐더라고요. 어, 제가 영상 올리고 나서 어, 조금 오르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오늘 어, 조금 눈여겨볼 만한 게 음, 한 종목 있었는데 바로 이제 요 아시아나 아이디티입니다. 아시아나 아이디티가 음, 빠지긴 많이 빠졌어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빠질까 싶긴 했거든요. 음, 보면은 뭐 요런 요런 추세요. 어, 요 추세, 어, 요렇게 좀 따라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얼마 전도 아니죠. 음, 작년 한 여름쯤에 그 음, 횡령이랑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잠시 정지를 당하긴 했었어요. 그때 이후로 좀 빠지고 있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개미털기가 아닐까 싶긴 합니다. 어, 실질적으로 어, 조금 빠지고 있지만 음, 요 선을 잘못 그었구나.
보시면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살짝 돌파가 나오죠. 예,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브이아이피, 어, 어, 브이아이피 화살표, 예, 그리고 세력 화살표, 어, <clears throat> 요것 때문에 이제 세력 붙었다는 거거든요. 음. 어, 화살표가 뜨네요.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 지금 요거 보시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어, 이게 지금 뭐, 어, 단순히 지금 그게 아니고, 어, 세력이 좀 개입을 하고 있다 라고 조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딱 시기가, 어, 모든 장기 이평선이, 어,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이 되는 상태에서 올려버렸어요. 어, 올려버렸고, 생각보다 거래량도 이렇게 많이 터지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어, 적은 거래량으로, 어, 주가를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어, 매집이 좀 잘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던 요 물량들이 저는 매집으로, 어, 생각이 좀 되어지고, 어, 일단은 저점 자체도 완전 저점은 이제 요쯤이 이제 완전 저점이고, 저점 거의 끝자락에 다 왔었고, 어, 제가 봤을 때는 한 요 정도, 어, 요렇게 조금 넉넉하게 좀 보시고, 어, 여기서 이제 요렇게, 이렇게 매집을 다시 할, 할 겁니다. 예, 하고 이렇게 올리는, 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요때 이제 장기평이 요렇게, 어, 장기평 선들이, 음, 요렇게, 어, 요렇게 수렴이 될 거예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안에서 수렴돼 가지고, 어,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음, 그런 움직임이고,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장투로 보셔야 되는 게, 어, 요것도, 어, 만약에 요, 요 바닥에서 요, 요 부분에서 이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예, 전고 이상은, 어, 저는 무조건 갈 거라고 봅니다. 일단은 아시아나 항공에서도, 어, 유일하게, 물론 뭐 아시아나 계열이 뭐 많진 않지만, 어, 유일하게 이제, 음, 수익, 수익을 보고 있는 애거든요. 유일하게. 그리고 이제 항공물류나 뭐 이런 쪽인데 얘가, 어, 음, 아이티 항공물류, 음, 이런 쪽인데, 어, 약간 생각해보면 조금 재료도 남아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참고해서 종목을 조금 매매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땐 요거 다 매집이에요. 네. 이게 다 매집입니다. 그래서 뭐 시총이 뭐 그렇게 뭐, 어, 가벼운 애도 무거운 애도 아니지만 요거 시총이 이천억? 음, 제가 봤을 때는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지금 이제 코로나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뭐 여행이나 뭐 수출 수입 뭐 이런 쪽 관련을 해가지고 풀리게 된다면 어, 충분히 더 오를 가능성이 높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이상에서 어, 주가가 조금 형성이 돼야 좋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어, 언젠가는 어, 사천, 시총 사천억이 될 건데, 사천억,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사천억까지 갔다가 그냥 빠져버렸잖아요. 사천억에 안착이 되고, 예, 안착되면서 그 이상 슈팅을 주는 어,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 좀 예상을 해봅니다. 다만, 음, 다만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는 게, 워낙 가볍고 세력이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약간 품절주거든요. 어, 보시면 품절, 완전 품절주예요. 그러니까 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혹여나 개미가 좀 타거나 뭐 이러면은 예, 티가 금방 나요. 그래서 음, 개미가 좀 많이 타면 어, 많이 또 아예 바닥으로 밑으로 빼가지고 밑에서 이제 매집해가지고 올리는 경우가 생기니까 반드시 손절은 잡고 하셔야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뭐, 어, 여기서 지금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안착을 하게 된다면, 어, 안착을 하게 된다면 이제 여기가 이제 손절이에요. 스윙 관점으로 여기가 손절이고, 조금 이제 길게 보신다 그러면 만 오천 원. 어, 그러니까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손절을 잡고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어, 요거 참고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